미래체육인 육성, 그 소중한 소망, 미디어 체육대학.
안녕하세요. 천박산의 체육반입니다. 지난번에 수능 전에 급하게 국어 5등급으로 갈 수 있는 체육대학, 4등급으로 갈 수 있는 체육대학, 3등급으로 갈 수 있는 체육대학, 작년 합격생들의 리얼 데이터로 안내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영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5등급으로 갈 수 있는 대학부터 살펴봅니다. 네, 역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전국대학 250개 정도 데이터 실제 합격생 성적을 가지고 왔습니다. 남학생 가톨릭 관동대학교 스포츠레저학과 영어 5등급으로 진학이 가능했습니다. 강남대학교 스포츠복지전공 영어 5등급 가능했고요. 강남대학교 역시 스포츠복지전공 5등급 가능했습니다. 흥미로운 거 경남대학교 체육교육과 5등급으로 합격했습니다. 경성대학교 스포츠건강학부 5등급 2명 합격 있고요. 계명대학교 사회체육전공 5등급, 계명대학교 체육전공 영어 5등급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국제스포츠학부, 야, 왕건이 나왔습니다. 영어 5등급 합격. 공주대학교 생활체육지도학과 영어 5등급 합격. 극동대학교 사회체육학과 영어 5등급 합격. 나사렛대학교 재활치료학부 영어 5등급 합격. 남서울대학교 스포츠비즈니스학과 5등급 합격. 동국대학교 스포츠의학전공 5등급 합격 사례 2명이나 있습니다. 동서대학교 운동처방학과 5등급, 백석대학교 스포츠과학부 5등급 합격 3명 사례 확보했습니다. 서울여대 인서울 스포츠운동과학과 5등급으로 역시 합격 가능했고요. 서원대학교 레저스포츠학부 5등급으로 갔습니다. 선문대학교 스포츠과학전공 5등급, 수원대학교 스포츠과학부 5등급으로 합격했습니다. 순천향대학교 사회체육학과 5등급, 영남대학교 특수체육교육과 5등급, 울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5등급, 인천대학교 대박입니다. 운동건강학과 5등급, 전북대학교 스포츠과학과 5등급, 중앙대학교 스포츠과학부 5등급, 한서대학교 레저해양스포츠학과 경호비서학과 역시 5등급 합격 가능했습니다. 한신대학교 특수체육학과 5등급, 한양대 에리카 스포츠과학부 5등급, 호서대 사회체육학과 영어 5등급으로 합격했습니다. 지금까지 영어 5등급으로 합격 가능한 체육대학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어 4등급으로 갈 수 있는 체육학과 살펴보겠습니다. 가톨릭 관동대학교 스포츠 건강관리 전공 영어 4등급, 가톨릭 관동대학교 체육교육과 영어 4등급 대박입니다. 강남대학교 스포츠복지전공 영어 4등급 합격! 강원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영어 4등급, 강원대학교 휴먼스포츠학부 영어 4등급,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영어 4등급, 경기대학교 시큐리티 매니지먼트 영어 4등급, 경남대학교 체육교육과 영어 4등급 합격 사례 2명이나 있습니다. 경북대학교 체육교육과 영어 4등급 합격! 경상대학교 휴먼헬스케어학과 4등급 합격, 경성대학교 스포츠건강학부 영어 4등급 합격, 경일대학교 노인체육복지학과 영어 4등급 3명 데이터 가지고 왔습니다. 공주대학교 생활체육지도학과 영어 4등급 합격, 광운대학교 인서울입니다. 스포츠융합과학과 영어 4등급 합격, 국민대학교도 됩니다. 스포츠 산업레저, 스포츠교육 모두 영어 4등급 합격, 극동대학교 사회체육학과 영어 4등급 합격, 나사렛대학교 스포츠재활학부 영어 4등급 합격 사례 2개 있습니다. 남서울대학교 스포츠 비즈니스학과, 스포츠 건강관리학과 모두 영어 4등급 합격. 단국대학교도 됩니다. 생활체육학과 영어 4등급. 대구대학교 대구한의대학교 체육학과 영어 4등급. 대진대학교 스포츠건강과학과 영어 4등급. 덕성대학교, 덕성여자죠. 여자대학교 좀 말이 많은데요. 생활체육학과 영어 4등급. 동아대학교 체육학과 영어 4등급. 백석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영어 4등급 됩니다. 부경대학교 해양스포츠학과 영어 4등급. 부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영어 4등급. 삼육대학교 체육학과 영어 4등급. 상명대학교 인서울 스포츠건강관리전공 영어 4등급. 상지대학교 체육전공 영어 4등급. 서울여대 많습니다. 서울여대 스포츠운동과학과 영어 4등급. 서원대학교 체육교육과 영어 4등급 3개나 있습니다. 서원대학교 레저스포츠학부 영어 4등급. 성결대학교 체육교육과 영어 4등급. 성신여대 스포츠레저학과 영어 4등급. 세종대학교 많습니다. 체육학과 영어 4등급. 순천향대학교 스포츠의학과 영어 4등급. 순천향대학교 사회체육학과 스포츠과학과 영어 4등급. 숭실대학교 스포츠학부 영어 4등급. 신라대학교 체육학부 영어 4등급. 영남대학교 특수체육교육과 영어 4등급. 용인대학교 체육학과 영어 4등급. 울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영어 4등급. 원광대학교 처음 나왔습니다. 체육교육과 영어 4등급. 제주대도 나왔습니다. 체육교육과 영어 4등급. 중앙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영어 4등급. 창원대학교 체육학과 영어 4등급 사례 3개 나왔습니다. 한림대학교 체육학과 영어 4등급. 한서대 레저해양스포츠학과 영어 4등급. 한양대 에리카 떴습니다. 스포츠과학부 영어 4등급 2개나 있고요. 한체대 사례도 많습니다. 노인체육복지학과, 사회체육학과, 스포츠청소년지도학과 영어 4등급으로 합격했습니다. 호서대 사회체육학과 영어 4등급.
이상 영어 4등급으로 갈 수 있는 체육학과 살펴봤습니다. 하나만 더 살펴보면 체육교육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영어 5등급 이상 4등급 5등으로 합격한 체육교육과 사례 살펴보겠습니다. 가톨릭 관동대학교, 경남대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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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북대학교, 국민대학교, 서원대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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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결대, 영남대, 영남대, 원광대, 원광대, 제주대. 전국에 서울까지도 가능합니다. 영어 4등급으로 갈 수 있는 체육교육과 살펴봤습니다. 영어 3등급으로 합격 가능한 체육학과 살펴보겠습니다. 가천대학교 운동재활학과 3등급, 가천대학교 체육학부 사례 2개 있습니다. 영어 3등급, 강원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영어 3등급, 강원대학교 체육교육과 영어 3등급, 건국대학교 스포츠건강학과 영어 3등급 합격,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영어 3등급 합격, 경남대학교 체육교육과 영어 3등급 합격 사례 4개나 있습니다. 경북대학교 체육교육과 영어 3등급, 경상대학교 휴먼헬스케어학과 영어 3등급, 경일대학교 노인체육복지학과 영어 3등급, 공주대학교 체육교육과 영어 3등급, 공주대 생활체육지도학과 3등급, 공주대 생활체육지도학과 3등급, 국민대학교 스포츠산업레저 스포츠교육 3등급 합격, 극동대 사회체육학과 영어 3등급 합격, 남서울대 스포츠건강관리학과 영어 3등급 합격, 단국대학교 스포츠경영학과 영어 3등급 합격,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 나왔습니다. 영어 3등급 합격, 대구가톨릭대 체육교육과 영어 3등급 합격, 대진대 스포츠건강과학과 영어 3등급 합격, 동국대 체육교육과 나왔습니다. 영어 3등급 합격, 동덕여대 체육학과 영어 3등급 합격, 명지대 스포츠학부 영어 3등급 합격, 백석대 스포츠과학부 영어 3등급 합격, 백석대 특수체육교육과 영어 3등급 합격, 부경대 해양스포츠학과 영어 3등급 합격, 부산대 스포츠과학부 영어 3등급 합격, 상명대 스포츠융합학부 영어 3등급 합격, 상지대 체육전공 영어 3등급, 서원대 체육교육과 영어 3등급 2개나 있습니다. 샘플이. 세종대 인서울 체육학과 영어 3등급, 숙명여대 나왔습니다. 처음으로 체육교육과 3등급 합격, 연세대도 가능합니다. 연세대 체육교육과 영어 3등급 합격, 영남대 특수체육교육과 영어 3등급 합격 사례 3개 나왔습니다. 영남대학교 체육학전공 3등급 하나, 원광대학교 체육교육과 영어 3등급 합격 사례 2, 이화여대 체육과학부 영어 3등급 합격, 인천대 운동건강학과 영어 3등급, 인하대 스포츠과학부 영어 3등급, 인하대 체육교육과 처음 나왔습니다. 영어 3등급, 전북대 체육교육과도 나왔습니다. 영어 3등급, 중앙대 스포츠과학부 자주 보입니다. 영어 3등급, 창원대 체육학과 영어 3등급, 충남대 처음 나왔습니다. 체육교육과 영어 3등급, 한국외대 글로벌 스포츠산업학부 영어 3등급, 한국해양대 해양스포츠학과 영어 3등급, 한남대 스포츠과학과 영어 3등급, 한림대 체육학과 영어 3등급, 한서대 레저해양스포츠학과 영어 3등급, 한서대 레저해양스포츠 역시 같습니다. 3등급, 한신대 특수체육학과 영어 3등급, 한체대 스포츠산업학과 노인체육복지학과 사회체육학과 노인체육복지학과 스포츠산업학과 3등급 합격 사례 가지고 왔습니다. 영어 3등급 중 체육교육과만 살펴보겠습니다. 강원대학교 체육교육과, 경남대 체육교육과, 경남대 체육교육과 사례가 많습니다. 경북대 체육교육과, 공주대 체육교육과, 국민대 스포츠교육과, 단국대 체육교육과, 대구가톨릭대 체육교육과, 동국대 체육교육과, 백석대 특수체육교육과, 서원대 체육교육과, 숙명여대 체육교육과, 연세대학교 체육교육과, 영남대학교 특수체육교육과, 원광대 체육교육과, 인하대 체육교육과, 전북대 체육교육과, 충남대 체육교육과, 이렇게 영어 3등급으로 진학할 수 있는 체육교육과 살펴봤고요. 전체적으로는 영어 5등급, 4등급, 3등급으로 갈 수 있는 체육대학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체육인 육성, 그 소중한 소망, 미디어 체육대학.